이천이십일 년 삼월 십일일 사순 제삼 주간 목요일 제일 독서 예레미야서 칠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팔 절의 말씀입니다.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다. 나는 내 백성에게 이런 명령을 내렸다. 내 말을 들어라. 나는 너의 하느님이 되고 너희는 내 백성이 될 것이다. 내가 너희에게 명령하는 길만 온전히 걸어라. 그러면 너희가 잘 될 것이다. 그러나 그들은 순종하지도 귀를 기울이지도 않고 제 멋대로 사악한 마음을 따라 고집스럽게 걸었다. 그들은 앞이 아니라 뒤를 향하였다. 너희 조상들이 이집트 땅에서 나온 날부터 오늘에 이르기까지 나는 내 모든 종들, 곧 예언자들을 날마다 끊임없이 그들에게 보냈다. 그런데도 그들은 나에게 순종하거나 귀를 기울이지 않고 오히려 목을 뻣뻣이 세우고 자기네 조상들보다 더 고약하게 굴었다. 내가 그들에게 이 모든 말씀을 전하더라도 그들은 내 말을 듣지 않을 것이고 그들을 부르더라도 응답하지 않을 것이다. 그러므로 너는 그들에게 이렇게 말하여라. 이 민족은 주 그들의 하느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훈계를 받아들이지 않는 민족이다. 그들의 입술에서 진실이 사라지고 끊겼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복음 루카복음 십일 장 십사 절에서 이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벙어리 마귀를 쫓아내셨는데 마귀가 나가자 말을 못하는 이가 말을 하게 되었다. 그러자 군중이 놀라워하였다. 그러나 그들 가운데 몇 사람은 저자는 마귀 우두머리 베엘제불의 힘을 빌려 마귀들을 쫓아낸다 하고 말하였다. 다른 사람들은 예수님을 시험하느라고 하늘에서 내려오는 표징을 그분께 요구하기도 하였다. 예수님께서는 그들의 생각을 아시고 이렇게 말씀하셨다. 어느 나라든지 서로 갈라서면 망하고 집들도 무너진다. 사탄도 서로 갈라서면 그의 나라가 어떻게 버티어내겠느냐. 그런데도 너희는 내가 베엘제불의 힘을 빌려 마귀들을 쫓아낸다고 말한다.
내가 만일 베엘제불의 힘을 빌려 마귀들을 쫓아낸다면 너희의 아들들은 누구의 힘을 빌려 마귀들을 쫓아낸다는 말이냐. 그러니 바로 그들이 너희의 재판관이 될 것이다. 그러나 내가 하느님의 손가락으로 마귀들을 쫓아내는 것이면 하느님의 나라가 이미 너희에게 와 있는 것이다. 힘센 자가 완전히 무장하고 자기 저택을 지키면 그의 재산은 안전하다. 그러나 더 힘센 자가 덤벼들어 그를 이기면 그자는 그가 의지하던 무장을 빼앗고 저희끼리 전리품을 나눈다. 내 편에 서지 않는 자는 나를 반대하는 자고 나와 함께 모아들이지 않는 자는 흩어버리는 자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오늘의 묵상. 신앙인은 믿는 사람들입니다. 그리스도이신 예수님을 믿고 그분의 삶이 틀리지 않았음을, 그분의 삶의 방향이 우리를 구원과 행복으로 이끌어 주심을 믿는 사람들입니다. 또한 주위의 모든 것, 곧 사람과 사람들이 모여 사는 공동체와 사회, 인간관계에서 벌어지는 상황들, 환경과 인간의 관계, 환경의 변화 등에서 하느님의 손길과 은총을 발견할 수 있다는 것을 믿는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믿기보다 의심합니다. 다른 사람의 행동을 바라보며 어떤 악의와 안 좋은 의도가 있는지 의심합니다. 공동체를 위하여 무엇을 한다고 이야기할 때에도 그 선의와 의향을 의심하면서 그 뒤에 도사리는 꼼수를 생각합니다. 어떤 사람의 호의와 친절도 의심의 시선으로 바라보는 우리입니다. 군중 가운데 몇몇 사람은 예수님의 선한 행위도 그 놀라운 기적도 믿으려 하지 않고 왜곡하여 이야기합니다. 그들은 왜 예수님의 선한 의지를 왜곡할까요? 예수님의 마음을 이해하지 못해서라기보다는 예수님의 마음을 보지 않기 때문입니다. 자신의 입장과 이익에만 관심을 가지고 자신에게 없는 능력과 힘을 질투하여서일 수도 있습니다. 또한 어쩌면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권력과 인기를 예수님께서 빼앗아 가실 것만 같은 불안감과 두려움 때문일 것입니다. 그리고 다른 몇몇 사람은 표징을 요구합니다. 다시 말하여 예수님께서 왜 자신에게 그런 선한 의지를 표현하지 않으시고 다른 사람에게만 기적을 행하시는지에 대한 불만과 불평입니다.
사람들이 선한 의지와 행위를 왜곡하고 믿지 못하는 이유는 오로지 자신의 삶에만 관심을 가지고 있기 때문이 아닐까요? 묻지도 따지지도 않는 믿음이 사라지는 사회문화가 조금은 안타깝습니다. 조금 손해를 보더라도 한 번쯤은 서로에 대한 신뢰로 시작해보는 것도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는 우리의 삶이라 생각해 봅니다.